여러분, 우리 세 번째 주사위 한번 굴려볼까요? 벌써 세 번째네? 이번에는 여자 심 만들 차례다. 그쵸? 저희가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만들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첫 번째는 여, 여심 만들었고 두 번째는 남심 했으니까 오늘은 여심 만들 차례인데 뭐가 나올까나? 그리고 어, 주사위 굴리기 전에 어, 하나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뭐 했던 것 중에 너무 비슷한 거 나오면은 그 부분만 다시 돌릴 수 있거든요. 저번이랑 너무 비슷하면 재미없으니까 어, 다른 걸로 해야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돌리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고. 요거 누르면은 전체적으로 다 돌아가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음... 잠깐만, 눈색 회색 해본 것 같은데? 일단 이름은 엠엔, 엠엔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skin tone은 light랑 tan. 이게 여러분 제가 이거를 첫 번째, 두 번째 때는 정확히 몰랐었었는데 그 피부 보면은 어, 세 개 있잖아. 세 개. 발, 뭐였지? 밝은 톤, 중간 톤, 어두운 톤, 기타 톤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말하는 것 같아. light가. 그렇지 않아요? 아, 아닌가? 근데 어쨌든 light 밝은 쪽에서 좀 tan, 태닝된 그 피부 말하는 것 같고, 어, 머리 색깔이 blonde네? 그 금발, 금발 처음이다. 금발이고 <clears throat> 눈색은 다시 돌리자. 눈색은 저희가 gray 눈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gray는 다시 돌리는 걸로 요거 해볼게요. 뿅! Brown도 했죠? Brown이 첫 번째 나온 애가 brown이었던 것 같은데? 음, 다시 해볼게요. 짠! <gasps> 대박! Blue에 blonde? 헐, 너무 재밌겠다! 그리고 음, 이거는 나의 얼굴의 특징 같은 건데 어, 동그란 얼굴? 맞죠? Round face가 동그란 얼굴? 그리고 헉! 미친, 너무 마음에 든다 여러분. 이번에 그 키 컬러는 검정색, 옷이랑 약간 딱 이제 그 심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딱 이런 색깔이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안경, 악세서리, 뭐 귀걸이, 목걸이 약간 요런 거를 검정색으로. 이거는 책벌레죠? 책벌레. 로널. 이거 외톨이. 책벌레 외톨이에 못됐다고? <laughs> 괜찮은데? 되게 있을 것 같은 심이다. 오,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우, 여러분들 너무 지금 도파민 중독자들 아니야? 왜 이렇게 다 특이하고 이상한 거를 <laughs> 좋아하냐고요.
아니, 요런 심도 재밌지. 요런 심도 좀 안 해봤으니까 재밌잖아요. 아, 이분들 아주 그냥 또 외계인 피부에 막 머리 색깔 핑크색 요런 거 나와야지 또 만족한다니까? 여러분, 우리 좀 정상적인 심도 만들어보자. <laughs> 음, 어쨌든 그리고 글쓰기 좋아하고. 헉! 우와, 이번에도 컨셉 근데 되게 확실하다. 약간 책벌레고 뭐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어, 외톨이 특성이니까 집에서 약간 글 쓰고 책 읽고 이러는데 속마음은 되게 나쁜 친구야. 악마 같은 친구. 음, 나의 관심은 <laughs> 돈과 건강 음식. 음, 아, 정상적인 심 많이 만들어 와서. 아, 근데 정상적인 심도 만들어보고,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우리가 만드는 게 심들이 다 다르잖아요. <laughs> 아, 그니까 내가 이지하게 가는 거 재미없어가지고 다 막 어떻게든 특이한 거 하게 하려고. <laughs> 직장은 또 비밀요원이야? 되게 특이하네. 비밀요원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음, 이거 돈은 뭐 플레이할 건 아니니까 중요하진 않지만 약간 가난하네. 가난한 심이래요. 자, 일단 우리 어, 세 번째 주사위 심 이름은 밀라노, 밀라노로 결정을 했고, 한국식으로 하면 노밀라 요렇게. 그리고 어, 먼저 성격부터 골라볼게요. 성격이 어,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보여? 여기다 놓을까? 성격은 책벌레. 근데 이거를 야비함으로 해야 되나 사악함으로 해야 되나? 뭐 둘 다 나쁜 거니까 상관없고. 외톨이. 일단 피부색부터. 이거 따뜻한 톤, 중간 톤, 차가운 톤 요거 있잖아요. 그러면 아, 근데 따뜻한 톤인데 light tan이라고 나오나? 왜 light tan이라고 나오지? 웜 톤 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저거 혹시 정확하게 아시는 분 있어요? light tan이 어떤 건지? 아, 중간 톤에서 밝은 거예요? tan인데 왜 밝은 거예요? tan이면은 그거 아닌가? 약간 태닝된 피부 말하는 거 아닌가? 약간 요런 색? 매력있다 되게. 괜찮네. 그리고 어 잠깐만. 그리고 금발. 눈썹도 그럼 금발로 바꾸고. 금발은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원하시는 금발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금발 한번 해볼까? 완전 하얀색 금발? 오늘 안 써본 머리 써야지. 그것도 나왔으면 좋겠어. 머리 같은 거, 머리 길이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쇼컷, 단발, 중간, 중단발, 긴 머리, 뭐 파마머리 이런 것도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 음, 그리고 눈색은 파란 색깔.
아, 맞아. 이번에 하이틴 여주들 많이 나올 것 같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이 심 되게 매력있게 생겼어. 최대한 외모를 좀 지키면서 입술도 내가 좋아하는 통통한 입술. 아, 그러네. 키 컬러가 블랙이어가지고 하이틴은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아니, 벌써 예쁜데? 스킨을 안 씌웠는데 왜 이렇게 예뻐? 스킨 씌워보자. 아, 맨날 좀 과감한 다른 스킨을 써보고 싶지만 난 알고 있지. 내가 허니 스킨을 쓸 거라는 사실을. 아, 역시 허니 스킨이다. <laughs> 허니 금지요? 아, 안 되는데. 저 그럼 심 못 만들어요. <laughs> 어, 저 심 만들 때 랜덤 심도 예뻐 보인다고요? 장난하세요? 보여드려요? 잠깐만요. 어, 예쁜가요?
Shalib Quisib.
Oh, Wajini.
예뻐요? 백수님 어때요? 예쁜가요? 예쁘냐고요? <laughs> 여자도 한번 봐볼까? 예, 예쁜가요? 머리 뭐냐고. <laughs> 잘못했대. 어, 이, 얘는 되게 예쁘다. 어, 얼굴이 왜 이렇게 처음 봤어, 이 심. 어? 진짜 약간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laughs> 근데 왜 다 이 머리를, 어? 예쁜데? 뭐지? 저 근데 원래 이렇게 안 나와요. 또 괜찮은 것 같다? 아, 여러분 근데 저 그 제가 소개해드린 그거 있잖아요. 그 악세 금지 모드. 그래서 좀 예쁘게 느껴지는 거 아니에요? 치렁치렁한 거 안 달고 와가지고 이상한 화장도 안 하고? 이거 화장도 아예 안 하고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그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요. 어, 예뻐. 어, 살짝 만졌는데 되게 예쁘다. 너무 내가 좋아하는 얼굴인데? 약간 머리를 좀 잘 보이는 걸로 바꿔두고 어, 요런 거 해놓고 눈썹. 이거 예쁘네, 눈썹? 어, 예뻐. 어, 이거 할까? 헉, 너무 예뻐. 여러분 진짜 약간 만지기 싫을 정도로 예쁜데? 아, 옆, 옆이 조금 이상하네? 좀 주차를 잘 시켜주고.
약간 여기 볼 통통한 것도 마음에 든다. 이것도 냅두고. 아, 맞아 맞아. 얼굴이 동그래야 되는구나. 아, 그거 까먹었네? 어, 얼굴을 동그랗게 하려면 어, 어떻게 동그랗게 하지? 볼살을 키워야 되나? 이게 턱 최대로 는 건데? 이 정도 어때요? 이 정도면 동그란 건가? 이렇게 늘리면 또 너무 사각인데? 턱이 이게 근데 최대예요. 지금 안, 안 줄어들어. 땡겨도. 이 정도면 동그란 거 아니에요? 머리 모양을 조정해볼까? 약간 얘를 땡겨서. 지금 왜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온 것 같지? 아, 볼을 바꿔보자고요? 볼을 그러면 이걸 눌러서 바꿔볼까? 약간 이거? 이렇게 하면 좀 동그란 느낌인가요? 약간 여기 너무 각졌으니까 요 정도? 동그래요? 여러분? 어렵다. 은근히 동그란 얼굴 만들기. <laughs> 굴러다닐 것 같아. <laughs> 음... 나름 귀여운걸. 맞아요. 저도 아까가 더 마음에 들긴 하는데 우리는 뭐 그게 더 중요하니까 컨셉 지켜서 하기로 했으니까. 그리고 막상 다 껴두면은 그렇게 안 이상할걸요? 근데 하이틴 안 될 것 같아요. 막상 하면은. 이거 머리도 그냥 지금 일단 씌워둔 거라서 음, 약간 요렇게 하고 음, 일단 요 정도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머리를 음, 단발도 해보고 우와. 이런 것도 잘 어울린다 은근히. 헉! 잠깐만, 레이나 같은데 또 이렇게 단발하니까 살짝? <laughs> 단발 예쁘다. 단발도. 새로운 머리 받은 것들 좀 해봐야겠다. 어머, 너무 예쁜데 이런 것도? 약간 사연 있어 보여. 어, 귀여워. <laughs> 이런 머리를 받았네? 헉! 아니 잠깐만. 아니, 자, 아 진심. 아 이거 해. 개 이뻐. 뭐야? 헉! 우와. 이제 또 화장하면 난리나. 화장은 어, 너무 심하게 말고 살짝. 속눈썹도 좀 짧은 거. 헉! 아니 속눈썹만 했는데 개 멋있는데? 헉! 어, 잠깐만, 아니 센 화장도 개 잘 어울리잖아? 우와. 이런, 이런 것도 있네? 완전 여기 눈 안에까지 이렇게 되는 거? 저 원래 약간 연하게 하려 했거든요? 근데 센 거 개 잘 어울린다. 이거 너무 센가? 이게 안에 너무 이런가? 아니면 요거. 이거 할까? 섀도우를 좀 강하게? 이거 너무 강하구나 이거는. <laughs> 약간 요 정도? 요 정도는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섀도우도 정리해야겠다. 왜 이렇게 뭐가 많냐? 많이 쓰지도 않으면서. 아, 욕심만 그득그득 언젠간 쓰겠지란 마음으로. 어, 약간 요런, 요런 그냥 전체적으로 살짝 이렇게 붉어지는 것도 괜찮은데요? 입술은 약간 음... 어, 이런 것도 어, 멋있어. 뭔가 저는 처음에 생각했을 때 금발에 어, 파란 눈 요런 거 나오니까 되게 그냥 완전 막 엄청 막 뭐라 해야지? 진짜 디즈니 같은 느낌의 그런 디즈니 공주 같은 그런 느낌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심 만들 때. 근데 역시 안 되네. <laughs> 역시 사람 취향이라는 게 있네. 어? 이거 뭐야? 이런 립이 있어? 어, 이거 예쁘다. 좀 약, 약간 까, 갈라진 것 같은 건조한 느낌의 입술? 와우. 음. 어, 멋있어. 어, 마음에 든다.
됐다. 그리고 음... 어, 일단 옷부터 한번 입혀볼게요. 검정색! 완전 이제 올블랙으로 입혀야지. 오, 재밌겠다. 언니, 언니 그냥 아무거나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 <gasps> 약간 멋진 옷 입히고 싶은데? 어깨가 너무 넓, 너무 조그매. 어깨 넓히고 어깨 좀 딱 벌어져야 몸이 예쁘거든요? 아, 생각보다 약간 멋진 느낌이 나는 옷이 별로 없네.
어머, 언니 너무 핫하다. 블랙 밀라노시 크크.
<laughs> 블랙 밀라노 씨. 어, 아니면 약간 요런 거? 약간 정장틱한 옷? 오! 정장? 정장고? 그러면 정장 같은 옷 하나랑 약간 평소에 입는 옷? 약간 요런 것도 해줄까요? 악세도 잠깐만요. 악세도 좀 해주고 싶어. 막상 하니까 귀걸이도 좀 심플하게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깔끔한 거? 아, 크롭 자켓? 자켓이 크롭 자켓이 있나? 이거는 크롭은 아니고. 아, 어떻게 씨씨를 이렇게 많이 받아도 입힐 게 없냐, 입힐 게. <laughs> 현, 현생이랑 똑같아. 막상 입히려 보면은 입힐 거 없는. 헉, 잠깐만. 이런 옷 개섹시한데요? 시스루 옷? 너무 야한가? 어, 그리고 가슴이 조금 작네? 가슴 조금만 키워주자. 어느 정도 키워주고. 그리고 이 언니는 어, 되게 깡마른 스타일인데 근육이 좀 있을 것 같아. 그쵸? 이런 거 입혀볼까? 정장 말고 그러면 어, 바지도 바꿔볼게요. 셔츠 흰색이 더 예뻐요? 아, 근데 우리 블랙으로 해야 되는데? 어, 이런 바지도 예쁘다. 아, 아 잠깐만. 갑자기 또 어려워졌어. 아, 어렵네. 갑자기 또 바꾸니까 다 바꿔야 돼. 하나 바꾸면. 갈 곳을 잃었다. 아예 책임지세요. <laughs> 갈 곳을 잃었어요. 어, 어떡하지? <laughs> 그냥 빤스만 입히자고? 이러고 다니자고요? 그럴 순 없지. 잠깐만, 이런 약간 깡패 같은 옷도 잘 어울리는데? 잠깐만, 그럼 위에를 바꿔? 아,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이거 위에 바꾸면 또 밑에 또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개어렵네. 근데 이게 컨셉이 좀 잘 어울려, 이 위에 옷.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또 다시.
<laughs> 나 지금 완전 그럴 듯? 아, 진짜 어렵다. 아, 근데 좀 난, 난해지지 않았어요? 피부, 아니, 피부랜다. 옷이? 아, 갑자기 머리 아파. 이상한 것 같아, 갑자기 또. 아, 바꿀래. 잠깐만요. 요거 한 개짜리로 봐야겠다. 어? 잠깐만. 헐, 찾았다. 이거에 스타킹. 근데 너무 또, 너무 짧나? 이상한가? 아, 스타킹 또 안 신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난 또 그거니까. 이건 뭐야? 아, 이런 스타킹도 있구나. 난 또 팔랑귀니까? 근데 너무 짧은 것 같다, 또. <laughs> 아, 아, 오늘, 아, 잠깐만, 오늘 왜 이렇게 어렵지? 어, 잠깐만. 헉, 이거, 잠시만요. 알겠어요. 저의 한번 그거대로 가볼게요. 갑자기 요런 스타일도 너무 괜찮은데? 어, 잠깐만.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할까? 이 옷은 좀 안 입어본 것 같은데? 저는 요거 네일을 색깔 바꾸는 게 귀찮아가지고 요거 겉, 요 맨 처음 거 색깔 본 다음에 <laughs> 요거 흰색이면은 흰색 손톱 할 때 그냥 요걸로 해서 싹 하고 막 이렇게 해요. 귀찮아서. 블랙이니까 귀찮으니까 이걸로. 어, 이거는 치타가 갖고 있는 타투네? 근데 치타 타투를 요거 만들어주셔가지고 요거 요거 요걸로 바꿔둘 거야. 한치타. 근데 이 친구는 한치타 타투가 있으면 이상하니까 요런 거 할까? 음, 예쁘다. 어! 임파서블이라고 써있어! 미친! 이거 이 심을 위해 만들어진 타투인데요? <laughs> 오, 예쁘다. 목걸이를 어... 약간 초커 스타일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약간 요런 것도 잘 어울리고. 아, 진짜 왜 이렇게 멋지게 나온 거야. 옷 입히기 어렵게 시리. 또 사랑에 빠져버린, 또 본인의 심과 사랑에 빠진 치타. <laughs> 저는 이거 사실 처음 시작할 때 금발에 파란 눈 약간 이런 거 생각하면 우리가 딱 생각나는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너무 <laughs> 다른 스타일이 나왔어. 어, 멋있어. 너무 마음에 든다. <gasps> 어, 진짜 마음에 드는데? <laughs> 재밌겠다. 여러분들 다들 어떤 스타일로 해주실지. 이게 근데 제가 약간 멋진 느낌의 심을 만들었는데 음 약간 사슴 같은 느낌의 <laughs> 그런 느낌의 심을 만드셔도 되고, 저처럼 약간 막 모델 포스 나는 이런 심 만드셔도 되고, 뭐 약간 애기 같은 스타일 이런 것도 괜찮고 되게 다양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심만 이제 여심으로 하고 됐다. 저는 그러면 어, 주사위 세 번째 심은 이름은, 이름은 노밀라? 밀라라고 하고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